제이티비씨에 익명의 편지가 한 통이 왔습니다.
예.
제보자는 자신이 통일교 신도라고 밝히면서 김오수 전 총장이 경기도 가평의 통일교 궁에 와서 고위 간부들과 특검 수사 관련 논의를 했다 이렇게 적었습니다. 그런데 저희가 취재해보니까 이 김 전 총장이 있는 중앙앤남부 법률사무소의 대표 변호사 중에 한 명이 김건희 특검에 있는 박상진 특검보였습니다.
예.
박 특검보는 통일교 수사를 총괄하고 있습니다.
입수한 통일교 내부 문서를 보면 김 전 총장의 자문 정황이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?
지난달 중순쯤에 김 전 총장은 저희 취재진에게 한학자 통일교 총재 사건 수임 사실 없습니다 라고 문자 답변만 보내고요. 그 뒤로는 연락을 차단했습니다. 다만 이 통일교 내부 관계자를 통해서 김 전 총장이 비밀리에 자문 형식의 계약을 맺었다는 내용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.
예.
지난달 이십칠일 오전 아홉 시에 이 김오수 전 총장 미팅이 있었다면서 그 내용이 자세히 기록돼 있었던 겁니다. 저희는 김오수 전 총장이 자문 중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녹취 파일도 확보한 상태입니다.